안녕하세요. 펜트하우스의 진심인 남자 리뷰아재입니다. 저는 지난 십이 회 리뷰에서 스카프를 예로 들며 오윤희의 생존을 예상했는데요. 오늘인가? 어디서 나온 스포인지는 모르겠으나 오윤희가 죄수복을 입은 모습이 나왔다는 얘기가 돌더라고요. 그 말인즉 오윤희 또한 해펠의 다른 사람들처럼 지은 죄에 대한 벌을 받는다는 것, 아마도 민설아 건의 자수를 실천한 듯 보이죠. 이렇게 오윤희가 자수를 했다는 건 다리 위에서 민설아 사건 때의 기억이 살아났다기보단 역시나 베로나 생존에 대한 정보를 확인한 것 같죠. 로나도 만나고 수련도 만난 후 로나가 살아있기에 살자가 아닌 법의 심판을 받기로 한 듯 보입니다. 근데 저는 오윤희가 이렇게 자수 후 죄수복을 입고 있다는 것이 왠지 그녀가 더욱더 민설아 사건의 찐범이 아닌 것처럼 보이는데요. 만약 그녀가 자수를 했고 진짜 찐범이 맞다면 아마 적어도 십 년 이상은 감옥에 있어야 할 듯한데, 그렇다면 타임 워프를 십 년 이상 하지 않을 경우 시즌 쓰리에서는 오윤희를 보기 힘들지 않을까요? 그렇기에 저는 오윤희가 자수는 하지만 재판 과정 혹은 수감 생활 중 사건을 뒤집을 반전이 공개되며 헤라필리스로 돌아오게 되지 않을까 싶네요. 시즌 투 십이 회가 끝나고 모든 것은 이제 거의 제자리로 돌아왔죠. 어찌 보면 너무 완벽하게 끝난 탓에 흡사 마지막 회 같기도 했고, 도대체 시즌 쓰리는 어떤 이야기로 풀어내려나 하는 우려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개인적인 생각에 저는 천수지구가 메인 무대가 되지 않을까 합니다. 좀 더 정확히 얘기하면 자코모 땅이 되겠죠. 심수련은 이십칠 번지를 지켰기 때문에 자코모 대표로 다시 컴백할 듯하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빠져나온 주단태는 다시금 그 땅을 노릴 듯한데요. 시즌 쓰리가 다가오도록 아직도 공개 안 된 것이 있죠. 바로 주단태의 과거 서사. 아마도 시즌 쓰리에서는 주단태가 왜 이런 인간이 되었는지, 기존 개발지 정보를 알고 있음에도 굳이 개발지를 천수지구로 옮길 정도로 왜 그 땅에 집착을 하는지, 심수련과 주단태는 언제부터 서로 엮이게 된 것인지 모든 비밀의 공개와 함께 퀸과 킹의 마지막 전쟁이 보여질 듯 합니다. 그리고 저는 그 모든 비밀이 담겨있는 판도라의 상자를 열 사람이 십삼 회에 등장할 듯 한데요. 바로 십삼 회 예고편에 등장한 배우 온주완입니다. 십삼 회 예고편 속에는 두 명의 인물이 등장했죠. 제니의 밝은 목소리와 함께 공개된 진짜 진짜 보고 싶었던 유동필의 등장, 그리고 로건과 함께 모습을 드러낸 배우 온주완. 유동필의 등장은 모두 예상을 하고 있었고 어떤 스토리로 흘러갈지 대충 예상이 되었지만 온주완의 등장은 너무 정보가 없던 탓에 별의별 추측들이 다 나오고 있죠. 일단 가장 많은 분들이 예상하고 계실 듯한 민설아의 친아빠이자 심수련의 전남편, 그는 시즌 원 초반 과거 회상씬에서 심수련 때문에 뚜껑이 날아가 미국까지 쫓아온 주단태에게 기관총을 맞고 손가락까지 잃었죠. 누가 봐도 삼도천을 건넌 게 맞긴 하지만 한 가지 가능성은 있습니다. 바로 지금까지 주단태가 보내버렸다고 한 사람들의 대부분이 돌아온 것. 심수련을 보낸 줄 알았지만 돌아왔고, 하로나를 보낸 줄 알았지만 돌아왔고, 하윤철을 보낸 줄 알았지만 돌아왔고, 조비서를 죽도록 때리지만 죽지 않죠. 어찌 보면 천서진 말대로 진짜 개미 한 마리 못 죽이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설아 친아빠도 살아있을 순 있죠. 하지만 역시나 설아 친아빠는 아닐 것 같은 이유는 만약 그때 죽지 않았다면 너무 오랜 시간 등장하지 않았다는 거죠. 깨어나 보니 아내도 뱃속에 아이도 사라졌는데 찾지 않았다? 심수련의 경우 심운그룹의 외동딸이고 제이킹홀딩스 주단태의 아내, 어느 정도는 언론에 노출도 가능한 상황, 찾으려고 마음먹으면 어렵지 않을 듯 싶죠. 결정적으로 설아 친아빠 정도의 인물이면 스토리에 굉장한 영향을 줄 수 있는 인물, 일, 이 회차 정도 출연하는 특출로는 캐릭터의 서사를 설명하기 너무 부족할 듯 싶습니다. 물론 설아 친아빠의 형제도 비슷한 이유에서 아닌 듯하고요. 또 하나 로건니의 형제설도 있는데 형제라기엔 비행기 옆자리에 앉아 나누는 대화치곤 존칭의 분위기까지 너무 어색하죠. 이렇게 저도 여러 가지 뇌피셜들을 많이 생각해봤지만 딱 이거야 라고 할 수 있는 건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그렇다고 또 아무거나 하나 맞아라 아님 말고 식으로 뇌피셜을 할 수 없어서 흘러가는 이야기에 초점을 맞춰봤습니다. 온주완은 진분홍 같은 고정 역할이 아니고 정두만과 같은 특출이죠. 정두만의 역할은 짧은 등장이었지만 임팩트는 굉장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과거에 열쇠를 쥔 사람이었기 때문이죠. 시즌투 가장 중요한 역할을 했던 나애교의 과거 서사 말입니다. 그렇다면 온주완 또한 비슷한 역할을 맡았을 가능성이 꽤 클 듯하고, 그래서 그가 쥔 열쇠는 무엇일까 생각해봤을 때 아직 공개되지 않은 과거, 주단태의 과거사가 담긴 판도라의 상자를 오픈할 사람으로 딱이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이미 십이 회와 십삼 회 예고편 속 두 장면을 통해 주단태의 과거에 엄청난 비밀이 있을 것 같다는 떡밥이 뿌려졌죠. 바로 십이 회 심수련과 나애교의 회상씬 중 아이들이 학대받는다는 소리에 흥분해서 뱉은 나애교의 대사 미스터백, 이 나쁜 스키, 그리고 십삼 회 예고편 속 로건니의 대사 진짜 이름이 따로 있다던데. 충격적인 두 대사 이리저리 끼워 맞추면 주단태가 사실은 주단태가 아닐 수도 있다는 결론이 나올 수 있죠. 그럼 리뷰아재는 왜 온주완이 그 판도라의 상자를 열 사람이라고 생각했을까요? 십삼 회 예고편 속 온주완의 대사는 두 줄, 결국 이렇게 만나네요와 프로포즈 하시나봐요. 이 대사의 순서를 앞뒤로 바꿔보면 재미난 이야기를 하나 만들 수 있는데요. 바로 프로포즈 반지를 통해 얻은 우연한 진실. 로건니는 비행기 안에서 프로포즈할 반지를 만지작거리죠. 그것을 본 온주완은 프로포즈 하시나봐요 라며 묻습니다. 첫 대사가 나오죠. 그럼 로건은 당연히 네 맞아요 블라 블라 하며 대답을 하겠죠. 그리고 다음 온주완의 대사는 결국 이렇게 만나게 되네요 입니다. 이 앞에 망상 대사를 조금 넣어보면 저도 프로포즈 하려던 사람이 있었죠. 어떤 이유로 그러진 못했지만 결국 이렇게 만나게 되네요. 혹은 제 지인도 예전에 프로포즈 하려던 사람이 있었죠. 갑자기 세상을 떠나 할 수는 없었지만 아내가 될 뻔한 분을 결국 이렇게 만나게 되네요. 어떤가요? 좀 그럴싸하지 않나요?
리뷰아재의 망상대사가 어느 정도 맞다고 가정하면 저는 온주완이 비행기를 탄 이유가 심수련을 만나기 위함일 듯한데요. 앞서 말씀드린 주단태가 진짜가 아니라는 떡밥이 사실일 경우 누군가는 심수련에게 그 진실을 전해주는 장면이 필요하고 온주완이 그 역할을 하는 거죠. 주단태가 꽁꽁 감춰둔 판도라의 상자를 열 사람, 아마 로건리와 온주완은 비행기 신 말고 심수련이 있는 자리에서 우연히 한 번 더 마주칠 듯 합니다. 그리고 거기서 주단태의 과거 혹은 진짜 주단태는 따로 있다는 이야기를 듣게 되고 주단태를 찾아가 진짜 이름이 따로 있다던데 라고 한 것이 아닐까요? 만약 모든 예상이 다 맞다면, 그리고 비행기 안에서 온주완의 대사가 저도 프로포즈 하려던 적이 있었죠 라면 그가 주단태에 의해 심수련에게 프로포즈 할 기회를 놓친 찐단태가 되겠죠. 하지만 찐단태일 경우 특출로는 서사 설명의 시간이 부족할 듯 합니다. 하지만 두 번째 망상대사, 제 지인도 프로포즈 할 일이 있었죠 라면 특출로 충분히 가능합니다. 심수련을 찾아가 과거 서사를 얘기하는 거죠. 주단태라는 친구가 있었다. 그리고 그 친구는 수련씨와 결혼이 약속되어 있던 사람이었다. 하지만 지금 뉴스에 나오고 세상 사람이 알고 있는 주단태는 내 친구가 아니다. 이렇게 되면 짧은 특출이라도 상당한 임팩트가 있겠죠. 그리고 나애교와 로건의 대사로 뿌려진 주단태 신분 위조설의 떡밥 회수도 가능할 듯 합니다. 또한 과연 할 얘기가 더 있을까 했던 시즌 쓰리도 충분히 흥미롭게 흘러갈 수 있겠죠. 이런 생각을 잠깐 해봤습니다. 주단태와 나애교는 열 살 때부터 같이 지내온 사이이고 그들이 지내던 곳은 자코모 땅이 있던 천수지구. 그런데 어느 날 시문건설에서 그 땅을 사들인 뒤 나애교와 주단태가 살던 곳을 없애버리고 자코모를 세웠다. 주단태는 그 땅을 되찾고 싶었다. 그래서 부에 집착하고 그 땅을 소유한 시문건설의 사위가 되려 하고 시문건설의 사위가 되기 위해 찐단태의 신분을 빼앗았다. 저는 이 스토리가 굉장히 매력적인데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리뷰아재는 언제나 근거 있는 뇌피셜을 하고자 노력합니다. 하지만 뇌피셜이란 것은 아무리 근거가 있어도 뇌피셜이죠. 언제나 그렇듯 리뷰아재는 이렇게 생각하는구나 재미로 즐겨주세요. 그래서 오늘의 한 줄평, 미스터백, 혹시 페이백이 이름이었나? 백페이?